한 십 년 전쯤의 일인 것 같은데 제가 어느 날 지인의 차를 이렇게 타려고 이렇게 문을 여는데 그 문이 어떤 물체랑 이렇게 부딪힌 거예요. 저는 그때 그 당시 크게 미안한 마음도 안 들었고 뭔가 그런 상태에서 뭔가 미안해 이런 사과가 되게 뭔가 가시 같다고 느껴졌다고 생각이 들어서 그냥 이렇게 말했어요. 아, 차 수리비 나오면 내가 물어주겠다. 이렇게만 말을 했는데 이게 나중에 좀 시간이 지나다 보니까 이런 생각이 또 들더라고요. 내가 차 수리비를 준다고 한들 어쨌든 간에 귀찮음 혹은 시간적인 그 사람의 손실을 내가 입힌 거라고 이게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시간이 꽤 지난 뒤에 내가 그 친구한테 야, 그때 진짜 미안했다라고 내가 이제 사과를 이렇게 했어요. 진짜 그 마음이 들어가지고. 아무튼 뭔가 이제 그때 그 당시에 지인들이랑 현재 이제 연락들이 끊겼다라고 봐도 되는데 예전에 그 어릴 때는 이제 걔네들이 뭔가 착하다 착하다는 거에 막 의문을 딱히 품지도 않고 그냥 그렇구나 뭐 이런 방식으로 좀 살아갔어요. 그러니까 막 이게 아 이게 이렇구나 뭔가 이게 이해가 됐다 이런 개념이 아니라 그냥 그렇구나 뭐 이런 식으로 살아갔단 말이죠. 근데 이제 나중에 점점 살다 보니까 뭔가 이제 그런 방식들이 뭔가 집단 이기주의라는 이런 형식 같은 것처럼 뭔가 그렇게 꼭 좋은 것만은 아니구나. 뭐 아무튼 뭐 이렇게 좀 느꼈어요. 그래서 이제 뭔가 공감 가지 않는 부분에 대해서는 뭐 예전처럼 아 그렇구나 뭐 이렇게 하는 식으로 넘어가지 않고 이제 그거를 이제 좀 반격을 하고 뭔가 이런 생각이 들었던 거죠. 그래서 이제 사이에 트러블이 생겨서 이제 결국에는 멀어지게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이제 앞선 사례, 그러니까 제가 이 차를 이렇게 타려는데 문을 열고 그 문이 물체에 부딪힌 거, 그거에 대해서 뭔가 사과 안 하고 이런 거는 잘못 생각한 거 인정합니다. 인정을 하는데 이제 이 생각하는 방식에 대해서는 바꿀 마음이 없다는 거예요. 즉 뭐냐면은 내가 그래도 이게 이해가 돼야지 아 그렇구나라고 하, 이렇게 어 인정하는 이 방식에 대해서는 바꿀 마음이 없다라는 거예요. 어, 또 이런 이유가 뭐냐면은 그냥 생각하다가 이 군대 예시가 떠올라가지고 그냥 해봤는데 이제 저 어릴 때 저 이랬단 말이에요. 제 왜 여자는 군대 안 가냐라고 했을 때 뭔가 분위기가 아 군대는 뭐 내가 가는 거지 남자가 가는 거지 그리고 뭔가 뭐 쪼잔한 놈까지는 그렇게 말을 하지 않았어요. 근데 뭔가 그런 식으로 이게 쳐다보는 뉘앙스? 뭔가 이런 것도 느껴지기도 했고요. 그래서 뭔가 그냥 이런 식의 마인드가 되게 국룰같이 느껴졌던 시기였어요.
그러니까 이제 이 예시를 드는 이유가 뭐 이렇고 저렇고 이렇게 해서 저렇게 해서 이렇게 돼서 저렇게 됐구나라는 방식이 아닌 그냥 이건 이런 거야 라는 방식이 너무 싫어서 지금 현재까지도 내가 이해한 것에 대해서만 납득을 하려고 하는 성향이 있어요. 물론 뭔가 그 강도라고 해야 될까요? 조금 유들유들한 강도, 이거는 좀 예전에 비해서 조금 풀어지고 뭔가 제가 이렇게 기준점을 잡긴 했지만 근본은 바뀌지가 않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뭐 곰곰이 조금 생각을 해보면은 뭔가 나의 이런 직업 같은 경우를 뭔가 조금 이런 성향에 맞출 수 있는 직업과 뭔가 맞출 수 있으면 좋지 않았을까라는 그 어렸을 적의 그 기준점, 이런 게 있으면 좋았겠지만 뭐 사실상 이제 저는 이제 음, 물 건, 물 건너갔다 생각하고 여하튼 그래서 뭔가 사회적 신분으로는 뭐 굉장히 핫바리 레벨이지만 내가 뭔가 생각하고 있는 이런 가치관이라든가 뭔가 이런 것에 대해서는 적어도 실패했다고 생각은 안 들어요. 아니, 저는 오히려 그 과거보다 지금이 훨씬 더 도움을 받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요.